아가들, 응, 아빠 왔어. 응? 아빠 보고 싶었어? 응? 아가들, 응, 아빠 여기 있어요. 응? 아빠 마저 나온 거 아니야? 응? 아가들, 응? 응? 아빠 여기 있어, 아빠. 응? 어디 냄새 맡는 거야? 아빠 냄새 맡으러 나온 거 아니야? 어? 응? 너무 감격입니다, 감격. 아이고, 이뻐 죽겠. 응? 응. 응? 아이고, 그렇게 좋았어, 아빠가? 응? 일로 와. 아빠한테 와. 일로 와. 일로 와. 초꼬 안고. 일로 안 와? 일로 와. 아빠 놀자. 응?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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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응? 어? 공 잘 갖고 노네, 이제. 드리블 막 드리블 치네? 응? 와, 근데 드리블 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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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응? 왜 이렇게 귀여워? 응? 불 꺼지니까 재미없다. 응? 불 꺼지니까 재미없다. 응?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 쟤는 발차기 하고 있네, 저기서. 응? 저것도 치면, 노는지 불나는지 알았나 보네, 얘들. 똑똑한데. 응? 넌 완전 얼굴 피마가 됐다, 이제. 응? 아빠 왔어요. 이제는 안 나오네. 나오네, 이것들. 안 나오면 개뿌리, 이게. 와! 와.
오, 너무 빠른 거 아니야? <laughs> 쫄았어? 아빠 이상 깜짝이니까 쫄았네 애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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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르르 그르 한 거야? Enemy 같아? 응? <laughs> 아가들. 자, 우리 토론해 봅시다. 야옹 이 소리다. 똥 빠져가지고. 이리 봐. 네, 저녁에 좀 밥 먹으러 나왔습니다. 친한 형님 만나서. 야, 저 또 구름 내리전에 있던 구름 여기 왔네요. 선셋 시간에 그런지 또 하늘 너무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딱 제가 좋아하는, 제일 좋아하는 하늘 색깔입니다. 아셨습니까? 너무 예쁘죠? 야, 팔각길이자의 선셋 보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색깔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인절미 라떼 먹으러 왔는데 여기 어디였지? 진짜 구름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애리조나에 있던 그 구름. 응? 응? 아가, 이거 아빠한테 올 거야? 응? 응? <laughs> 아가.
응? 우리 아가는 여기 한번 안겨있고. 아이고, 잘 안겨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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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응? 아빠 왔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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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응? 응? 두 팔에 둘 다 오네, 있네. 그, 막 그렇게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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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 죽겠어, 우리 아가들. 응? 응? 기분 좋아? 아가. 어? 우리 아가들 일로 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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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찐 거 봐봐. 응? 너 거기서 뭐하냐? 와. 응? 아가들 일로 와. 아빠랑 놀자. 아이고, 죽겠네. 저도 신나고 저도 너무너무 신났습니다. 응? 응? 더 이뻐졌어. 아이고. 갖고 와봐. 어, 너무 이뻐서 보는 거야. <gasps> 눈이 이렇게 이뻐졌다고? 와, 이거 진짜. 아, 대박. 너무 이쁘다. 우리 초꼬 동영상 사진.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너무 이쁘다. 가자, 방에 들어가자. 어, 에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너 이뻐서 너 얼굴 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이 똥도 같이 싸네, 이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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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뭐 있어? 응? 응? 저기 뭐하냐 여기서? 이거 이거 또 떨어져, 또 떨어져, 또 떨어져. 이거 이거. 어? 귀여워, 귀여워. 초꼬, 놀러 가는 거야? 너도. 아이고, 밥도 흘렸네. 또 치워야겠네요. 어, 이뻐. 근데 여기는 높은 데서 너무 장난치면 안 돼. 떨어지면 큰일 나요. 그 밑에 방석 있긴 한데. 알았지? 응? 안 돼, 안 돼. 방석이 좋은 시도. 이불 있고. 여기 떨어지면 이불 있고. 여기 떨어지면 방석 있고. 응? 응? 하지 마. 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마요. 노는 건 좋은데 폭력은 안 돼요. 응? 안고 있지. 응? 나도 꼬리 하나만 주면 안 되냐? 이거 하나 더 만들어가지고. 기분 좋아? 꼬리? 꼬리 꼬리? 응? <laughs> 귀여워 죽겠네. 응? 꼬리 귀여워. 아이고, 봐봐. 내가 이제 오면 알아서 안 하는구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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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냐? 아이고, 아, 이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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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훌쩍 올라오는 거지. 응? 됐어? 응? 응? 앙꼬. 응? 배 훌쩍 올라버리네. 초꼬는 뭐해요? 거기서? 공놀이? 응? 응. 응. 아들, 딸. 응? 응? 왜 이렇게 예뻐요? 응. 너무 예쁜 거 아니냐? 응? 응, 졸려? 잘 거야 이제? 알았어. 자. 응? 야, 아빠 하루 없었다고 이제 또 올라와서 잘 나가네. 응. 예쁘다. 응? 가는 거야? 나쁜 놈. 자, 가라 가라. 치. 갔다고 이제 아빠 품에 숨냐? 겁나 잘생겼네.
어, 미안. 오빠, 오빠. 나 밥 먹을 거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응, 알았어, 자.